안녕하십니까. 신인균의 군사TV 디펜스 브리핑입니다. 자, 호주가 중국의 호주 앞마당 진출에 완전히 열받아가지고 어, 아주 최신 미사일들을 지금 사조 원 넘게 구매 계약을 체결하고 빨리 도입한다 라고 선언했는데요. 중국하고 호주의 이 감정 싸움이 도대체 어디까지 진행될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고, 어떤 내용인지 한번 보겠습니다. 그리고 어, 지금 우크라이나의 체코가 아주 정말 발벗고 나서서 전차 장갑차를 지원해주고 있는데, 에, 폴란드까지도 그 체코가 주고 있는 T 칠십이 엠 원보다 훨씬 더 좋은 성능의 전차를 대규모로 줄 수 있을 것이다. 지금 줄 것이다 라는 그런 관측 나왔는데 그 이유가 또 있습니다. 그 이유 지금부터 알려드립니다. 호주가 중국에 대응하기 위한 해공군 미사일 구매에 무려 사조 이천억 원의 예산을 투입해 최단 기간 내에 최신 미사일들을 대량으로 구매한다는 소식입니다. 세 종류의 미사일이 수백 발 단위로 도입될 것으로 보입니다. 호주 정부가 해군과 공군의 장거리 타격 능력을 비약적으로 강화하기 위해서 삼십오억 달러, 한화 약 사조 이천억 원의 예산 지출을 승인했으며, 이에 따라 신형 미사일 도입 사업이 더욱 가속화될 수 있을 것이라고 호주 국방부가 사월 오일 발표했습니다. 호주 국방부는 호주의 전략적 환경은 더욱 복잡하고 도전적으로 변해가고 있으며, 이에 따라 호주군은 보다 먼 거리에서 잠재적 적국의 전력과 기반 시설을 위험에 빠뜨릴 수 있는 능력을 구비해야 한다 라며, 이를 위한 글로벌 스트라이크 레벨의 타격 무기 시스템은 호주군의 바다에 대한 접근을 더욱 효과적으로 보호하고 역내 연합작전에 크게 기여하게 될 것이다 라고 밝혔습니다. 호주가 도입하는 미사일은 에프에이 십팔 이에프 슈퍼호넷과 에프 삼십오 에이 전투기에서 운용할 장거리 공대지 미사일인 제즘 이알, 슈퍼호넷에서 운용할 장거리 공대함 미사일인 엘알에이에스엠, 호바트급 구축함과 안작급 호위함에서 운용할 장거리 함대함 미사일인 엔에스엠 등 세 종류입니다. 호주군은 장기적으로 최대 구십육 대 도입을 예정하고 있는 에프 삼십오 에이의 외부 무장창, 당분간 장기 운용이 결정된 스물네 대의 슈퍼호넷에서 사거리 구백 킬로미터 이상의 제즘 이알 미사일을 운용할 예정인데요. 특히 이 가운데 스물네 대의 슈퍼호넷은 사거리 오백육십 킬로미터 이상의 엘알에이에스엠 대함미사일을 전문적으로 운용하는 공대함 플랫폼으로 특화될 예정입니다. 기존의 노후 하푼 미사일을 대체하는 엔에스엠은 이천이십사 년 실전 배치를 목표로 도입이 준비되고 있는데요. 이 미사일은 잘 알려진 것처럼 백팔십오 킬로미터의 사거리를 갖고 있으며 세미 스텔스 설계와 적외선 영상 유도 시스템 등 패시브 센서로 적의 방공망을 효과적으로 극복할 수 있어서 호주 해군의 타격 능력을 비약적으로 강화시켜줄 전망입니다.
호주군의 이 같은 발표는 호주에서 천육백 킬로미터 떨어진 솔로몬 제도에 중국군이 들어온다는 소식이 나온 뒤에 나왔는데요. 원래부터 영연방의 입김이 강했던 솔로몬 제도, 친중 정책에 대한 진지한 다시 고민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자, 호주 어, 슈퍼호넷 보유하고 있고 지금 에프 삼십오 대량 도입을 하고 있는데, 예, 그 슈퍼호넷과 에프 삼십오에서 장착을 하고 사격을 할 이 공대함, 공대지 미사일을 대거 도입하고, 그리고 지금 있는 기존의 구축함과 호위함에서 쓰는 하푼을 최신형 미사일로, 대함미사일로 이제 대체하는 이런 작업을 들어갔는데, 어, 사조 이천억 원, 뭐, 근데 발수는 공개하지 않았는데, 아, 사조 이천억 원을 치니까 대단히 많은 숫자의 탄약이 들어오는 것 같습니다. 근데 호주는, 음, 뭐, 호주에서 라이센스 생산하면 가격이 뻥 뛰고, 그리고 생산 기간도 엄청 늘어나고, 노조 때문에. 그렇지만은 호주가 직도입하는 거는, 어, 다른 나라에서 만들어주기 때문에, 어, 노조하고 관계가 없으니까 아주 신속하게 들어오죠. 그래서 이 계약 물량은 신속하게 들어와서 빠른 시간 내에 호주군의 전력화 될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자, 구백 킬로미터 이상의 제즘 이알, 어, 그 공대지 순항 스텔스 미사일, 그리고 LRASM, 뭐 다 똑같은 거죠. 이 에이아이 버전의, 어, 공대함 미사일, 어, 이런 것들, 그리고 엔에스엠 같은 경우는 이 뭐 레이더로 적을 찾는 게 아니고 적외선으로 적을 찾기 때문에 적이 내가 지금 공격받고 있다라는 것을 인식하지 못한 상황에서 뚫고 들어가는, 어, 이런 함대함 미사일, 이런 것들을 지금 대량 도입하는데, 그 타겟은 중국이죠. 왜냐? 어, 솔로몬 제도라고 있는데, 그 솔로몬 제도가 이 호주 북부하고 천육백 킬로미터 떨어져 있어요. 파푸아뉴기니 동쪽에 있는데, 그 솔로몬 제도가 영연방입니다. 어, 호주도 영연방이죠. 군대가 없어요. 그래서 호주가 안보를 대신해주고 있었는데, 근데 여기에 이제 총리가 바뀌면서 친중 총리가 들어온 거예요. 그래서 이 또 부족들이 여러 부족이 있다 보니까 다른 부족에서 시위를 어마어마하게 한 겁니다. 친중 총리 물러가라. 이제 그래서 치안이 흔들리니까 중국군의 무경 공안들이 들어와서 그 진압을 해주고, 들어온 김에 또 인민해방군까지 들어와서 안보까지 담당해주고 이러기로 한 겁니다. 즉 친중 총리가 중국군을 끌어들여버린 겁니다. 그러니까 호주가 이제 완전히, 예, 지금 수십 년 동안 호주가 안보를 담당해준 같은 또 영연방 국가인데, 예, 이렇게 되니까 완전히 열받아 버렸죠. 그래서 그 솔로몬 제도를 향한 이 무력 시위가 굉장히 지금 잦아졌어요. 그래서 지금, 예, 중국 니들이 지금 솔로몬 제도에 들어오면 결국 군함 타고 들어올 거 아니냐. 가만두지 않아. 이제 이런 식으로 이렇게 대량의 탄약을 구매하는 것 같은데, 정말 호주와 중국의 이 감정 싸움이 어디가 끝일 것인지 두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이 무기들 대단히 무서운 무기들이니까 중국이 참 고민 좀 되겠습니다. 두 번째입니다. 이미 우크라이나에 대한 화끈한 무기 지원에 나선 체코에 이어서 폴란드도 우크라이나에 전차 공여를 준비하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미국과 모종의 합의를 이룬 것으로 보이는데요. 이르면 이달 중에 폴란드 전차가 우크라이나에 제공될 수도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폴란드가 미국과 엠 원 에이 투, 에스이피 브이 쓰리 에이브럼스 전차 이백오십 대를 구매하는 사십칠억 오천만 달러 규모의 계약서에 서명을 했으며 해당 계약은 엠 원 에이 투 계약 사상 유례없는 속도로 이행되어 올해부터 바로 전차 납품이 시작될 것이라고 디펜스 뉴스가 현지 시각 사월 육일 보도했습니다. 폴란드 국방부는 육 일 발표한 성명에서 우리는 폴란드군을 강화하고 잠재적 침략자를 억제하기 위해 신형 전차 도입 계약을 체결했다 라며 새로 계약한 전차는 올해 최소 스물여덟 대를 이상의 물량이 인도될 것이며 전차의 훈련과 탄약, 군수지원 역시 올해부터 서비스가 시작될 것이다 라고 밝혔습니다. 폴란드가 한화 오조 칠천팔백오십오억 원, 대당 약 이백삼십일억 원이라는 높은 가격에 도입하는 엠 원 에이 투 에스이피 브이 쓰리 전차 주포는 기존 모델과 동일한 사십사 구경장 백이십 밀리미터 엠 이오육 포지만 신형 포탄과 사격 통제 장치를 이용해 화력이 향상되었고 신형 장갑재와 가스터빈 엔진으로 방어력과 기동력도 대폭 향상된 미 육군 현용 표준 모델입니다. 디펜스 뉴스는 폴란드 국방부 관리들 인용해서 폴란드군은 엠 원 에이 투 전차 인수로 러시아의 티 십사에 대응할 수 있는 전차를 갖게 되었으며 이번 조달을 통해 T-72 계열과 피티 구십일 전차를 대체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전했는데요. 계약 당해년에 전차를 인수하는 이번 사례는 이천십구 년 도입 계약을 체결해 삼 년 후인 올 연말부터 엠 원 에이 투 전차를 인수하는 대만과 비교하면 엄청나게 빠른 속도입니다. 전문가들은 이렇게 빠르게 이루어지는 전차 공급은 지난 삼월 이십육일 조 바이든 미국 대통령의 바르샤바 방문 당시 미국과 폴란드 정상 간에 있었던 신형 무기 조기 공급 합의에 따른 조치로 보이는데요. 미국의 이번 조치로 폴란드가 자국의 전차, 특히 피티 구십일 전차를 우크라이나에 넘겨줄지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자, 이 폴란드 피티 구십일 전차, 앞이 미국의 엠 원 에이 투 전차. 자, 이렇게 미국과 폴란드가 합동훈련을 하고 있는 모습이죠. 폴란드가 나토로 들어왔는데, 어, 지금 많은 무기 체계를, 어, 서방 무기 스타일로 바꾸고 있어요. 에프 십육도 도입하고 에프 삼십오도 계약하고 뭐 이렇게 하고 있는데 아직도 전차는 백이십오 밀리미터 주포를 사용하는 T-72, 그리고 그 티 칠십이를 개량한 피티 구십일, 이게, 에, 주력이죠. 그래서 예, 우리 한국의 케이 투 전차를 어, 폴란드판으로 업그레이드를 해서 케이 투 피엘이라는 모델로 도입하려고 했는데 미국이 잠깐 수도 우리 거 사 해가지고 이걸 이제 들이밀었고 이걸 이제 계약을 했는데 계약하자마자 바로 준다는 겁니다. 아마 미 육군에 납품할 걸 빼서 주겠다는 건데, 자, 이제 미국의 속셈을 알 수가 있죠. 일단 우크라이나를 도와줘서 우크라이나 전쟁을 길게 가져가고 싶은 생각은 있는데 자신들이 직접 돈을 많이 쓰기는 싫어요. 물론 우크라이나에 지금까지 수조 원대의 뭐 탄약하고 이런 걸 어, 주고 했지만, 그렇다고 폴란드가 또는 체코나 슬로바키아가 자신들의 전투기 또 전차 이런 것들을 주는데 그 반대급부로 미국이 그 돈을 대준다, 내준다? 이거는 하기 싫은 것이죠. 그런데 폴란드하고 기존에 전차 계약한 게 있으니까 이거 빨리 갖다 줄 테니까 니들이 그 밀어내는 물량, 그리고 빨리 갖다 줄 테니까 그것보다 더한 물량을 우크라이나에 갖다 주라. 이제 이 딜이 성사가 된 것 같습니다. 그러지 않으면 이렇게 빨리 올 리가 없거든요. 이천십구 년에 똑같은 전차를 대만이 계약했는데 올 연말에 받아요. 그러면 폴란드는 대만 납품 끝나고 내년 또는 내후년에 전차를 받아야 되는데 폴란드도 빨리 받고 싶죠. 왜? T-72 지금 뭐 형편없이 깨지는 거 보니까 엠 원 전차 이거 빨리 있어야 되겠다라는 생각 들겠죠. 어, 그래서 이러한 것들 때문에 어, 지금 이 폴란드의 전차가 지금 우크라이나로 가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되는 것이고, 뭐 그런 것들이 다 연장선상에서 체코도 마찬가지고 그런 식으로 이 뭐 독일에서 들어오는 무기가 빨리 진행되고 또 프랑스에서 들어온 자주포가 빨리 진행돼서 자주포를 밀어내서 체코 자주포를 우크라이나로 주고, 그래서 직접 그 전차를 돈, 전차만큼의 돈을 새로 준다든지 그 전차를 니들이 주니까 어, 서방제 전차를 다시 준다든지 이런 건 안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아무튼 어, 폴란드가 어, 우리 케이 투 전차 대신 지금 뭐 당분간 뭐 근데 케이 투 전차 할 물량 육백 대에서 팔백 대 아직 있어요. 살아 있습니다. 어, 근데 급하게 미국이 끼어들어서 우리 케이 투 전차를 밀어냈던 이 M one A two 에이브람스 전차 때문에 우크라이나의 이 T 구십일 이게 에, 보급이 되지 않을까라는 기대를 하게 되는데, 이건 아무래도 어, 포탑도 바꾸고 사격 통제 장비 이런 거 다 바꾸어서 그 T-72 전차의 엄청나게 열악한 명중률을 완전히 보완한 그런 전차이기 때문에 만약에 우크라이나에 T 구십일이 보급이 된다면 굉장한 도움이 될 것이다 라는 기대가 됩니다. 아무튼 이런 일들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신인균의 군사티비도 구독 알림 해주십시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